어, 시사영어 네 번째 기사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어, 화면을 공유합니다. 아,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뭐 군대에서 젊은 사병들이 어, 주사, 어, 백신 주사를 기피한다는 이야기를 받고, 또 미국 대학이 가을 학기에 뭐 정상적으로 학교를 운영할 거다 그런 얘기도 어, 봤습니다. 이번에도 굉장히 재밌는 기사예요. 여러분 중에 관심 있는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냐면 스포츠와 관련된 건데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정보가 들어있어요. 봅시다. Pandemic insurance helped the sports world offset cancellation losses. Good luck getting it in twenty twenty-one. 제목 자체가 에, 보험에 관한 얘기면서 또 스포츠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제목을 보면 이 팬데믹 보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역병이, 전염병이 퍼졌을 때 운동 경기를 취소하게 될 경우에 거기에 대해서 보상해주는 보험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pandemic insurance가 sports world, sports world 하면 이제 스-, 스포츠계라고 말하면 되겠죠. 스포츠계를 도와주었습니다. 뭐 하는 걸 도와줬냐면 offset 하는 걸 도와줬다. offset이라고 하는 말은 어, 보통 똔똔 하다 그러죠. 이렇게 상쇄시키는 거. Cancellation losses에 대해서 상쇄를 하는데 도움을 줬다. 운동 경기가 이제 진행되어야 또 수입이 생기는데 그게 이제 cancel 된 거야. 취소된 거야. 그러면 거기에 대한 손실을 보장해주는 이 pandemic insurance가 스포츠계에 굉장한 도움을 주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그 보험을 갖고 있다는 것은 아주 행운이다. Good luck getting it in twenty twenty-one. Getting it 하면 그 pandemic insurance를 갖고 있다는 것은 행운이다. 언제? 이천이십일 년에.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이 그런 도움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에도 있다면 이거는 정말 행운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 말을 통해서 아, 이천이십일 년에는 좀 달라졌나 보다라는 추측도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죠.
The money came in wire transfers, each one a boon for a beleaguered N C double A. 엔씨에이에이라고 하면 여러분 잘 알죠? 미국 그 대학 스포츠 협회를 말합니다. 모든 대학 스포츠에 관련된 것을 다 관장하고 주관하고 하는데 아마 그 협회가 스포츠 관련된 그 돈 문제 같은 것도 다 관리를 하나 봐요. 돈이 송금으로 들어왔습니다. Wire transfer 하면 어, 전자 거래를 통해서 송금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하여튼 어떤 돈인지 모르지만 돈이 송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each one, 뭐 여러 차례 왔을 테니까 각각이 다 하나의 boon이야, boon. Boon 하면 아주 큰 이익이라는 말도 되고 고맙다는 말도 됩니다. 누구에게는 beleaguered, beleaguer 하면 이게 포위를 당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포위를 당했다는 것은 곧 어렵다는 뜻이죠. 그러니까는 아주 시달리고 있고 고통당하고 있는 엔씨에이에이에이 이 스포츠 협회에 하나의 큰 이익이나 또 아주 고마운 것이 될 정도의 돈이 아, 송금으로 들어왔습니다. In March, 삼월에 coronavirus pandemic had eviscerated the Division one men's basketball tournaments, which had been poised to bring in more than eight hundred million dollars. 자, 액수를 한번 보세요. 이 액수가 장난이 아니야. 먼저 삼월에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은 eviscerate 하다고 하면 내장을 다 파내다는 뜻이에요. Eviscerate. 그러면 Division 원의 내장을 다 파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을 다 갉아먹고 앗아갔다는 뜻입니다. 그 Division 원 남자 농구 경기 시합을 제거했다. 내장을 빼갔다. 경기가 취소됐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괜찮으면 열리려고 했는데 삼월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해지면서 Division 원 남자 대학 농구 경기가 취소됐습니다. 그리고 Division 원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좀 궁금하게 여겨야 됩니다. 미국은 그 대학 스포츠를 Division 원, 이, 삼로 나눠서 어, 분류를 하죠. 그게 뭐냐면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있느냐 대학에, 또 얼마나 많은 학생들을 스포츠 장학금을 줘서 뽑느냐, 그다음에 스포츠 관련 department가 얼마나 크냐를 가지고 어, Division 원, 이, 삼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Division 원에 속한 대학들은 뭐 큰 대학들이죠, 주로. 그리고 학생 수도 무지 많고. 근데 걔네들이 그렇게 합리적인 이유가 음, 학교 인원이 크고 작고에 따라서 거기에서 나오는 학생들이 수준이 다르거든요. 고등학생들도 보면 고등학교는 L, M, S로 나눠요. Large, 뭐 medium, small 이런 식으로 어, 학교가 막 천 명, 이천 명 큰 고등학교는 L division에 속하고 중간쯤은 M, 작으면 S, 더 작은 학교는 에스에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학생들끼리 스포츠 경기를 시킬 때 L하고 S는 절대로 경기를 하지 못하죠. 당연히 L이 이겨요. 왜냐하면 학생 수가 많은 만큼 거기서 선발된 학생들이 더 잘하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L 사이즈의 학교끼리 모아서 리그를 만들고 S나 M 사이즈끼리 만들어서 리그를 합니다. 근데 마지막 최종 결승은 각각 리그 챔피언들끼리 또 해요. 그러니까 S에서 뭐 뛰어난 팀이 L하고 못 싸운다 그래갖고 억울한 일은 없어. S에서 우승하면 L하고도 싸워요. 그래서 어, 전체 national championship은 L이 될 수도 있고 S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통상적인 리그 경기는 학교 사이즈로 그룹을 줘요. 근데 대학에 가면 division 원, 투, 쓰리가 돼갖고 division 원 school은 여러분들 많이 아는 큰 대학들, 뭐 Big Ten school, Pac ten school, 뭐 이런 거. 아이비리그는 뭐 division 원에 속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스포츠 중심의 학교가 아니니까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division 원 경기면 거의 프로로 가는 선수들이에요. 바로. 그래서 최상위급의 학생들이 운동하는 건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런 학교들은 잘하는 애들을 스카웃을 해와요. 그게 허용된 게 division 원이에요. 장학금을 주게 돼 있는 학교. 그래서 장학금을 줘갖고 잘하는 애들을 데리, 데리고 올 수 있는 학교. 그러니까 좋은 학생들이 운동 경기 선수들이 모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학교들끼리 또 시합을 하는 거야. 그건 티비에 중계까지 해주고 대단한 인기를 누리는 어, 경기죠. 그 농구 경기가 취소됐는데 그것은 어떻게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경기였냐면 팔, 팔억 달러 이상을 수입으로 벌 수 있었던 경기였어. 팔억 달러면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니까 구천육백억 원이에요. 구천육백억이야. 구천육백억. 미국 대학 농구 경기의 수입이 구천육백억이래요. 엄청난 돈 아니에요? 근데 그게 취소되는 바람에 그 수입이 줄어버려, 없어버렸, 없어져 버렸죠. 그런데 어, 보험에 따라서 by the end of June, 유월 말쯤 되면 NCAA executives, 이건 엔씨더블유에이의 그 중역들이 알, 알고 있습니다. 유월 말쯤 되면 a crucial lifeline, 이게 도, 주어고 crucial lifeline이 Would soon come through. Lifeline이 뭐냐? 생명선이라는 뜻, 생명줄. 아주 중요한 생명줄이 soon come through, 통할 것이다. 줄이 이렇게 <coughs> 터널처럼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핏줄처럼 돼 있다면 그게 지금 막혀 있는데 그게 뚫릴 거다. Lifeline, 생명선이 뚫릴 거다. 그러면서 그것을 다시 이렇게 burrow라는 마치 굴을 동 짐승이 땅굴을 파갖고 이렇게 hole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 burrowed, 어디서 그렇게 만들어진 굴이냐면 black and white language of five insurance policies. 엔씨에이에이가 아마 다섯 군데 보험회사의 보험을 가입했나 봐요. 그러니까는 black and white language 하면 보험 약관에 쓰여 있는 그 자그마한 글씨들 있죠? 그걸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검은색, 흰색 종이에 검은색으로 쓰여진 다섯 보험 그 약관에 적혀 있는 글씨로 구멍이 뚫려진 burrowed, hole이 만들어진 생명선이 이제 유월 말에는 뚫릴 겁니다. 그 라인으로 뭐가 들어오냐? 혈액이 운반되어 오는 것처럼 이제 돈이 운반돼 들어온다는 뜻이야. 왜? 올해 삼월에 경기가 취소된 것에 대한 손실을 거기서 보상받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얼마가 들어올 거냐? 이억 칠천만 달러가 cash로 들어와, cash. 이억 칠천만 달러를 계산하니까 삼천이백사십억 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이백사십억이야. 원래 수입은 팔백이면 이게 어, 구천육백, 구천육백억이야. 그럼 뭐 많이 차이 나잖아. 거의 세 배, 삼분의 일만 받는데 뭐 좋은가 하는데 이, 이 구천육백억에는 모든 비용이 다 들어가는 거죠. 경기를 열어야죠. 뭐, 뭐 온갖 행사에 드는 비용까지 포함한 거고 인건비가 또 엄청 들 테고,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cash로만 들어오는 거야. 삼천이백사십. 순수한 수익이 되는 거죠. 바로 그 돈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among the largest pandemic related payout in all of sports. 미국 모든 운동 경기 중에서 팬데믹과 관련돼 갖고 지불된 최고 액수에 해당되는. It was one of the simpler claims process. 이것은 정말 단순한 그냥 청구하는 과정일, 과정이었습니다.
하고 NCAA official, 그 관리가 말했습니다. 브래드 로빈슨이라는 사람이 who coordinates insurance matters, 보험 관련 일을 담당한 이 사람이 말을 한 거야. 언제? 이월 초 인터뷰를 할 때. 언제? Soon after the association acknowledged that, 그 협회가 이런 걸 인정한 뒤 바로 인터뷰를 하면서 이 말을 한 거야. 뭐라고 인정한 거냐? The insurance proceeds tied to event cancellations accounted for more than half of its revenues during its twenty twenty fiscal year. 이거는 이제 작년 회계연도입니다. 작년 회계연도 동안 수입의 절반 이상도 더 되었다. 뭐가? 보험회사에서 지급한 보험금이. Proceeds 하면 돈이라는 얘기입니다. 수입. 보험으로 들어, 들어온 수입이, 근데 그 보험으로 들어온 수입이 tied to, 그러니까 어디 어디하고 관련된 보험 수입이냐면 경기가 취소된 것에 따라 지불된 보험금이, 이게 동사야. 보험금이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동안 그 벌어들인 수입의 절반 이상을 amount, accounted for 하면 차지한다는 뜻이야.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자기네들이 그 벌 수 있는 수입의 절반 이상을 보험료로 받았어. 왜? 경기가 취소돼도 받은 돈이니까. 경기에 아까 말한 것처럼 경기와 관련된 경비가 하나도 안 들었다면 순수 이익도 이렇게 많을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The specialized insurance policies, 이렇게 어, 어떻게 팬데믹이라는 명구가 딱 들어가서 보험을 만들기가 쉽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specialized 된 insurance 정책은, 보험은 which cover cancellations, 취소에 대해서 커버하는 보험. 무엇 때문에? Because of communicable disease outbreaks. Outbreak면 이제 질병이 걸리는 거고, 이건 전염병이 걸리는 것과 같은 그 이유 때문에 경기가 취소됐을 때 커버해주는 이렇게 특화된 보험 정책은 역사적으로 거의 사람들이 알지 못했다. 보험, 보험 계약을 하면서 이것저것 다 따지고 들면서 하죠. 근데 거기에 뭐 천재지변, 전쟁, 뭐 테러, 온갖 사태에 대한 그 음, 예측 불허한 일들에 대해서 어, 경기가 취소될 경우에 아, 우리는 얼마를 지불하겠다는 약속을 했는데 거기에 전염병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사람들이 거의 무시했다는 거예요. 이제까지 없었으니까 그런 경우가.
그래서 어, 역사적으로 이렇게 전염병 때문에 취소된 경우를 커버하는 정, 그 보험 약관은 거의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알지 못했다. 그런데 이번에 완전히 crucial, 중요하다는 증, 증명이 됐습니다. For parts of sports. 스포츠의 어떤 일정 어, 종목이나 일정 그 뭐 분야에서는 이런 보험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게 증명됐습니다. 뭐 할, 뭐 할 수 있을 정도로 weather the pandemic. 이게 재밌는 말이에요. weather가 명사가 되면 날씨지만 동사가 되면 모든 그 날씨를 이긴다. 이런 뜻이, 날씨를 이기고 역경을 이긴다는 뜻이 돼요. weather. 악천후를 이기고 나가다. 그러면 이걸 이제 기후라는 날씨라는 것으로 은유한 거죠. 팬데믹이라는 전염병을 싸워 이길 수 있게 해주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된 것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경기가 다 취소됐는데 돈이 그냥 절반 이상이 들어온 거야, 수입. 예상 수입의 절반 이상이. 보통 ordinarily, 보통 때라면 이 보험상 product 하면 보험 상품이겠죠. 보험, 보험 상품, 어떤 보험 상품이냐면 against financial fallout, 재정적인 어떤 그 fallout 하면 피해를 봤을 때 재정적인 피해를 대, 대비해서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서 구매하는 보험 상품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 재정적으로 어려워지는 그 사건들이 뭐냐면 테러리즘, 악천후, 또 other unexpected setbacks, 기, 예상치 못한 어떤 그 실패, 잘못된 일 때문에 재정적으로 손해볼 일에 대해서 그것을 막기 위하여 구매한 그 보험 상품은 구원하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이게 동사죠. 뭘? 대차, 대차 대조표를 구해주는데 도움을 줬다. 대차 대조표, 대, 대차 대조표 하면 뭐 수익과 뭐 지출과 이런 것을 기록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재정 형편의 수입 지출을 따지고 드는 그 종이에서 엄청난 도움이 됐다. 보험료가, 보험금이, 보험을 받은 금이. 그런데 어떤 상, 어떤 이벤트에서도 손익 계산을 했을 때 그 도움을 받았냐면 작은 경기, 어떤 어느 정도로 작은 경기야? 어, 조그마한 지역에서 어, 마라톤 같은 거, road race 하면 컨트리, 어, 뭐라 그래요? cross country라든지 아니면 뭐 하프 마라톤이라든지 이런 동네에서 하는 조그마한 어, 육상 경기에서부터 아주 돈 많고 엄청난 엔씨더블유에이에 쫙 이게 sprawling 하면 전국에 퍼진 엔씨더블유에이의 경기만큼 큰 경기도 마찬가지로 그 대차 대조표에 엄청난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Now insurance insurers are bracing to see whether the Tokyo Olympics, already postponed from twenty twenty, will happen. And industry experts said the cancellation would fuel several billions of dollars in losses across a number of organizations. Insurer라고 하면 이제는 보험회사들 입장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자, 이제 보험회사들은 지금 bracing 한다면 몸을 아주 탄탄히 갖추고 있다, 준비하다, 긴장하다는 뜻이에요. 뭘 보느라고 긴장하냐면 도쿄올림픽이 이미 이천이십 년에 연기된 도쿄올림픽이 열리느냐 안 열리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그 긴장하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industry expert 하면 그 보험 산업 관련된 업체들을 말하죠. 보험 관련 업체 전문가들은 말, 말했습니다. Cancellation, 만약에 올림픽이 취소가 된다면 fuel several billions of dollars in losses across a number of organizations. 그러면 fuel 하면 연료를 공급하다는데 어떤 연료를 공급하냐면 수십억 달러의 손실에 해당되는 그 손실을 공급한다는 말이 됐습니다. Across 하면 전국에 걸친 보험 기관들, 보험회사들, 이런 회사들에게 도쿄올림픽이 취소되거나 어떻게 되면 수십억 달러가 그냥 손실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라고 그 산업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시간이 됐기 때문에 우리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으로 어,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너무 시간을 오래 하면 여러분들 힘들어지니까 다음 시간으로 넘기겠습니다.